2025 FC 온라인 슈퍼챔피언스리그 스프링 최정상들이 한자리를 놓고 펼치는 사상 최고의 경쟁이 펼쳐집니다. 가장 먼저 16강 진출을 16강으로 마지막 티켓
제이스 16강 갑니다. 16강 진출을 확정입니다.
TK가 승리를 거둬갑니다. 16강 진출합니다.
제가 이 씬에 거의 20년 넘게 있었던 프로게이머인데 이 경기에 임하는 선수들의 그 절박함이 이전과는 좀 비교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제가 떨어지면 이제 사실상 저희 팀은 이제 대회가 한 2달 동안 없는 상황이거든요.
부담감이 마음 한켠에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심리적으로 많이 펌핑이 될 것 같은 느낌?
직장도 좀 그만두고 이 FSL 판에 들어왔기 때문에
사실 지면 다음이 없으니까
대회에 없어 봤던 경험이 있어가지고 이 리그에서 뛰고 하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알기 때문에
6년 동안 이제 프로게이머 한 생활 중에 가장 지금이 좋다라고 지금의 뭐 이런 생활을 저는 뺏기고 싶지 않거든요.
못하면 잘리는 건 당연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생각은 저희 16명 모두 동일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번 FSL에서 같이 했던 사람들도 다음 시즌이나 내년에 이 씬에서 없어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잘해서 앞으로도 잘 살아남고 싶습니다.
토너먼트의 경우는 사실 그 경기에 지면은 바로 탈락이기 때문에
속으로 저기 제 미래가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하고
뭐 다른 선수들은 좀 뒤가 없을 때 좀 쫄리거나 더 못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는 다 프로팀이기 때문에 결국 성적으로 다 패야죠.
줍줍 선수도 창이고 저도 창이라고 생각하는데 줍줍 선수가 아무리 날카로워도 배를 뚫을 수는 없거든요.
ถ้าเจอผมรอบนี้ก็คงน่าจะไม่น่าที่จะได้เต้นอีกครับ
2회 우승을 했고 저도 토너먼트에서는 좀 자신 있는 것 같아요.
최고가 되려면 최고로 이겨야 된다 생각하긴 하거든요. 충분히 승산이 있다 생각합니다.
카일워커 박스 안쪽 와! 세 번째 골!
요즘 가장 잘하고 있는 원더08 선수가
원더08
옛날 저보다 잘하는 것 같아요.
보고도 못 따라하는, 알면서도 당할 수밖에 없는, 보면서도 신기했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이번에 FSL 16강 진출하게 된 원더08 고원재입니다. 이렇게 우승을 하고 많은 분들이 연락 오셨는데 우승 축하한다 그러고 너 젠지야 막 그러고 약간 젠지의 위상이 다르긴 하구나 하면서 실감했던 것 같습니다. 플레이적으로는 지금 워낙 재밌게 하고 공격적으로 하기 때문에 플레이 스타일은 자신감이라는 단어를 붙여주고 싶습니다. 더 화려한 플레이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계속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증명을 하는 첫 관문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진짜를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เป็นสิ่งที่ถ้าเกิดได้จริงก็คงแบบว้าวมากๆในประเทศเกาหลีครับ
T1은 준우승이라는 거에 잘 안 어울린다 생각해가지고 다시 초대 우승을 한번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증명을 해가지고 이 스포트라이트를 온전히 받아보고 싶긴 합니다.
누군가에겐 정상을 향한 도전, 누군가에겐 살아남으려는 발악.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나는 오늘 너를 이긴다.